정확히 말하면 사 편만 석정전이 오나라만 있어요.
내가 전선으로 나아가 적을 유인하겠다. 육손, 너의 책략 반드시 성공시키겠다.
네. 각군, 조휴에게 정신을 빼앗기지 말고 양익으로 전개! 주방의 배반을 기회로 총 공격을 가하겠습니다.
내가 상대하지. 이성을 잃었는가 손관. 시기는 도래했다. 지금이야말로 손우의 장을 처단하는 것이다.
양익 동시에 적의 기지를 제압해야 합니다. 진군 일시정지! 북진한 군단과 연동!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잡았다!
저도 여러분의 무용에 뒤처질 수는 없죠.
나한테 맡겨. 힘낼 거다.
잡아야 하는 애가 얘가 아닌데.
내 공격을 받아칠 수 있겠느냐?
오래간만에 강적과 만났구나.
적장을 잡았다!
서둘러라. 바람과 같이 달리는 거야.
쟤 안 보이다가 어디서 나왔지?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잡았다!
양익 모두 보조를 맞추게 된 것 같군요. 진군을 재개! 전장을 포위해 장악하는 겁니다.
그냥 음속성 빼고는 다 쓴다고 봐도 사실 과언은 아니에요. 음속성 말고 다 써도 돼요. 음속성 말고. 음이 유난히 안 좋을 뿐이지.
의용이 있다면 승부하라. 나 수공명 간다!
내가 상대하지. 적을 가볍게 보지 마라. 여기는 수비다.
이러니까 또 양옥이 그리워지네.
다음은 지지 않겠다.
적장을 잡았다! 다음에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잡았다!
좋아. 남은 거점도 서둘러 확보합시다.
어우, 너무 멀어.
자, 우리도 이제 조금만 더 버티면 되는 거야.
어이씨.
예, 더 이상은 어렵겠군.
나의 모든 걸 걸겠다. 전령! 조비의 군단이 접근 중입니다.
불리한 상황이군요. 서둘러 포위하여 조휴를 격파합시다.
나의 모든 걸 걸겠다.
지금부터 모두 싸움의 귀신이 되어라!
아니, 내가 바라는 건 그냥 체력 회복이었는데.
다음엔 지지 않을 테다. 적장을 잡았다!
이공의 무 보여주시오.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을 잡았다!
모두 분전하라! 나를 따르라!
결코 겁먹지 말고 끝까지 버텨내는 거다!
무의 정상 아직도 보이지 않는구나.
적장을 잡았다!
어?
결코 겁먹지 말고 끝까지 버텨내는 거다!
아, 저 허저까지 잡아야 되는구나. 조이는 뭐 알아서 지금 손성향이 잡아버렸으니 됐고. 운빨이 좋군요.
우리의 공격을 무너뜨리게 할 수는 없다.
어? 아무도 없는데?
지금이야. 마구 공격하는 거예요.
야, 이러면 성공 아니야? 아무도 없구만.
선호야, 지금 내가 편하게 잠재워줘.
거점이 함락당했는가? 틈을 찔렸군.
어슬렁어슬렁 공격해왔는가? 바보 녀석이!
우선은 적의 협곡의 진을 뚫읍시다. 적의 진로를 끊어야 하겠는데 공작대 다리로!
혼자인 그 용기는 인정.
대단하군요. 나도 봐요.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을 잡았다!
적진 깊숙이 쳐들어간다. 뒤는 돌아보지 말아라.
나의 모든 걸 걸겠다.
여기는 물러나야겠군.
적장을 잡았다!
아니 뭐 아무튼간에 클리어에는 뭐 문제 없을 것 같으니까 됐네요. <laughs> 어차피 뭐 싹 다 밀어놔가지고 뭐 적이 지금 많은 것도 아니고
공작대 다리에 도달! 준비됐습니다.
됐다. 서둘러 다리를 떨어뜨려 주세요.
아무것도 없잖아.
혼자서 싸움이 되겠느냐? 어리석은 녀석!
적이 취할 진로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화계 부대를 준비하세요. 그렇게 쉽게 포위당하게 놔둘 것 같습니까?
그놈의 불은 진짜. <laughs>
손호의 기염이여, 창천을 붉게 태우는 것이다! 이 불길이야말로 우리 손호의 불타오르는 투지!
굉장한데!
난폭한 놈과의 싸움은 하기가 어렵구나.
적장을 잡았다!
때로는 물러나는 것도 전략입니다.
적장을 잡았다!
자, 지금이야말로 전군 돌격할 때입니다.
나서지 마라.
나의 모든 걸 걸겠다.
이거를 자리를 어디로 잡아야 되나? 오이씨 뭐야?
단번에 깨버리죠.
지금이야. 마구 공격하는 거예요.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군이 있어도 뭔가 참 들어가서 때리기 힘들어. 끝!
나도 아.
적장을 잡았다!
여기 지금 성능 좋은 캐릭터 보셨지 않습니까?
이 싸움 우리들의 승리다. 승리의 깃발을 올려라.
우리의 성능 좋은 여몽. 오히려 주태가 오히려 좀 주태도 주태가 오히려 탑은 아닌데 주태가 오히려 좀 힘든 캐릭터인데 오히려 탑은 능통이죠.
새로운 호위 무지.